Accounts. 일단 명사일 때 계좌의 뜻이 많죠. 뭐 bank account 뭐 등등.
네.
근데 international accounts 국제 계약건, 계약건의 뜻도 있습니다.
네, 거래도 되고 계약도 되고 고객도 되고
예. 거래도 되고, 예.
근데 뭐
그렇죠.
그렇죠. 네.
account 가 뜻이 좀 더 많잖아요. account 뭐 for 들어가면 뭐 설명하다 뭐 이런 게 있고 뭐 take an account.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질문인데 동사로 쓰일 수도 있단 말이죠.
예.
맞아요.
예, 예.
이게 정답에 최근에도 지금 나오고 있고 account가 동사일 때는 뒤에 for가 있다.
네. 맞아요.
네.
Account for.
account for. 그다음에 뜻이 이제 두 가지죠.
Account for.
내역 등을 설명한다.
네.
네.
설명한다는 뜻으로 시험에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비중을 차지한다.
네. 맞아요.
몇 프로를 차지한다. 이럴 때도 또 account for를 많이 씁니다.
네. 네.
네.
오, 좋은 질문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네, 다음 표현은 affect.
Affects. 동사죠?
네.
앞에 A로 시작하면 동사입니다. 예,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이 말이죠. 예, affect somebody.
네.
또 그 옆에 adversely 같이 외워주면 좋아요.
네.
예, 나쁘다 이 말이죠.
네.
예, adversely affects. 나쁘게 영향을 미친다. 요거 좀 덩어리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험에 저는 이렇게 문제 볼 때 예문에 그러니까 뭐 affect 들어가고 effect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ffect이냐 그냥 이렇게 좀 혼동보기로 들어가고 또 전치사 on 예.
그러니까 effect, 예, effect 하면 이제 명사잖아요.
네네네.
원래 그 단어도 동사가 있는데 토익에서는 이제 구분이 확실히 됩니다.
네.
명사로 쓰죠.
예, effect는 이제 명사로, affect는 동사로 구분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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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거 발음으로는 사실 외국인도 똑같이 합니다. Affect, affect.
Affect, affect.
그래서 자리 싸움이지 사실은 이거를 그게 A로 들리고 E로 들리고 사실 그렇진 않죠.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진 않아요.
네.
그렇진 않죠.
자리 싸움이에요.
예.
네.
네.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은 direct the call.
예, direct라는 단어가 토익에서 그 동사로 쓰였을 때 지시한다 뭐 이런 뜻으로 잘 안 써요.
네. 네.
어디로 무엇을 보낸다. 예, direct the call to the manager. 전화를 누구한테 돌려라, 보내라.
네.
아시겠죠?
Transfer, connect.
그렇죠. Transfer. 네.
그런 뜻이네요.
그런 식으로. 예.
네.
네.
같은 말로 정리가 되죠.
아,
직접 전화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laughs> 네.
네.
연결해 주는군요.
네.
그렇죠.
네.
전달한다는 뜻으로 쓰인다.
네. Deliver
네.
네.
의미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의 today's lesson. 자, 잡아주시죠.
자, 오늘 그 혼동어휘 너무 이렇게 토익에서 자주 출제되기도 하고 또 나올 때마다 너무 잘들 틀리고 하는 문제를 몇 가지 잡아봤습니다.
네. 네.
자, number one 들어가 보죠.
네.
빈칸 다음에 보니까 to the personnel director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네.
to가 있어요.
그 이사, 예, to가 있어.
네.
그래서 이사에게 뭐뭐 하시오. 그 ABCD 보면서 A번이 턱 눈에 들어온단 말이죠.
Contact me.
예, 그러니까 <laughs> contact, 연락을 하라. 아주 뭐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된다 안 된다?
네.
안
안
안 돼요.
되죠.
된다고요.
네.
이게 contact이 동사일 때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가 없습니다.
맞아요.
정답이 C번에 speak to. 예, 이렇게 가는 거죠.
네. 그럼 맞는 걸 외워두면 좋겠어요. Contact him.
Contact him.
그렇죠?
예.
그리고 speak to him.
To him. 그렇죠.
Speak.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입에다가 덩어리로
네. 붙이는 게 좋겠어요.
붙여놔야 돼.
잡아놔야 돼요.
네.
예. Number 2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빈칸 앞뒤 보세요. Please the notice. 공지를 뭐뭐 하라. A번에 refer. 눈에 탁 들어온단 말이죠.
예.
맞아요.
예.
네.
참고하라.
예.
네.
읽어봐라.
네.
근데 안 된다고요. 뭐가 있어야 된다.
안 된다고요?
Refer, refer to.
<laughs> To가 더
그렇죠.
맞아요.
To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정답이 B번에 read. 아니, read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많이들 이제 속기가 쉽습니다.
맞아요.
예.
또 너무 쉬워서 답이 아닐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리고 C도 rely 다음에 그냥 안 되잖아요.
예.
Rely 다음에 전치사 뭐죠?
아, on이죠.
아, on이죠.
아이,
그 react도
예.
네.
React 다음에 뭐죠?
To죠.
와,
오.
<laughs> 아주 맞으셨어요.
잘한다.
아, 재미없어.
네.
씨.
<laughs> 아,
그래서 같이 외우면 이게 뭔가 허전함이 느껴지잖아요.
이거, 그렇죠.
그런데 따로 외우면 허전함이 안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틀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한꺼번에.
자, 그래서 일단은 좀 눈에 익혀두시고요.
네.
네.
네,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question number 3.
아, number 3. 아까 어휘 공부하면서 정답 얘기했었었는데, 이게 정답이 B번에 notify.
네.
Notify customers of changes. 그렇죠.
네.
고객들에게 변경사항을 통보해줘라.
알려주는
알려주다.
예,
예.
거죠?
통보해줘라.
네.
네.
A번에 notice는 동사일 때는 알아차린다는 뜻이란 말이죠.
네.
그러면은 이거는 customer들을 알아차리는 진정한 노력을 회사들은 하고 있다. 해야만 한다.
뭐 말이 엉뚱하잖아.
누가 customer인지 알아차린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뒤에 of changes가 더 웃기잖아요. 변화하는
변경의 고객들.
변경의 고객들. 그래서 어색 그러면서 엉터리로 막 이렇게 맞춰놔서 이것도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말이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된다 이거지. 예.
하지만 그냥 알려주다라면 깔끔한 것을.
그렇죠.
예.
네.
고객들에게 알려준다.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네.
중요한 건 뭐냐면 notice가 그 통보한다는 뜻으로 이제 잘못 알면 안 된다.
네.
네.
예, 너무 지금 그런 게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네.
그러니까 notice는 동사할 때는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네.
통보한다는 뜻으로는 notify 써라. 예.
네.
네.
헷갈리는 동사를 함께 알아주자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의 포인트는.
다 알아야죠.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아는 게 초보자일 때는 좀 중요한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좀 비슷한 단어들 묶어서 비교하면서 알아줘야죠.
네. 맞아요. 네.
네, 뭐, 그럼요.
네.
뜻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같이 쓰이는 걸 같이 이렇게 딱 묶어둬서.
그렇죠. 비교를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구분해야 되니까.
뭐, 형용사, 우리도 우리 많이 보는 뭐, considerable, considerate, 그럼 둘 다 형용사인데 의미를 둘 다 알아야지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뭐 하는 뭐 그런 것처럼.
네.
그러니까 considerable 하면은 상당하다 이 말이고,
네.
네.
considerate 하면은 남을 배려하다 이런 말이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이런 것들을 좀 더 다뤄드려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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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오늘의 꼬리글은 성호 학생이 좀 준비해 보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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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제가 할지도 모릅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오늘의 꼬리글은 이제 뭐 해도 이제 연말 돼가고 하니까 각자의 신년 계획을 다섯 글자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년 계획 다섯 글자.
네. 네, 뭐
예, 신년 계획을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성호 학생 혹시 아나요?
신년 계획이요?
네. 아싸, 낚았죠?
너무 과한 거 물어본 거 아니야?
낚았다.
<laughs> 잠깐만.
예, resolutions.
Resolution이라고 그러죠?
예.
전 지금 발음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Resolutions라 그래요.
다시 한 번만요.
Resolutions.
Resolution이요?
예, resolutions.
아, 잠깐만. 오늘 너무 이렇게 제대로 차려입고
네.
아, 지금 완전 <laughs> 아, 걸레가 됐어요.
왔는데 만신창이 됐어, 지금. 좀 미안해.
지금 뭐 하신지.
아, 미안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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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방송은 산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저거 아까 바로 내려오라고 하신 거죠. 지금 이 미팅 안 하고.
<laughs>
고마워.
아,
촛불과도 같은 존재예요.
오늘도 설렁탕 사줄게.
아니, 계속.
몸을 불태워서.
아, 저 촛불 집회, 아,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꼬리글로 신년 계획을 다섯
아, 땀 봐, 땀. 아.
올려주십시오.
글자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네. 지금까지 토익 라디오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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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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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